이월 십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반가운 소식이 가득한 스튜디오W가 방송됩니다. 많은 용사님이 손꼽아 기다렸던 요정 리부트와 해골월드의 뒤를 잇는 리부트월드 오크의 소식, 그리고 디렉터님들이 드리는 풍성한 선물들을 준비했으니 놓치지 마세요. 특히 스튜디오 W에서 소개될 오크월드의 캐릭터 사전 생성 이벤트가 이월 십이일 수요일 열여덟 시부터 진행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해골월드의 오만의 탑이 오픈한 지 약 두 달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층별로 다양한 세력들이 이권을 차지하기 위해 분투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그간 층별 보스 몬스터 토벌 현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해골월드 오만의 탑은 현재 대부그루 연합과 금강정맥 연합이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까지 두 세력의 보스 토벌 현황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만의 탑 일 층의 보스 외국의 제니스 퀸은 현재까지 총 사십일 회 토벌되었는데요. 그중 금강정맥 연합이 십팔 회를 토벌하여 일 층의 지배권을 가장 많이 차지했습니다. 오만의 탑 이 층의 보스 불신의 시어 토벌은 총 사십삼 회로 또 다른 강호 대부그룹 연합이 십사 회를 토벌하며 분투했는데요. 금강정맥 연합이 십구 회 토벌하며 이 층의 장악력도 간발의 차이로 금강정맥 연합이 우세를 보였습니다. 공포의 뱀파이어가 지배하는 삼 층의 양상은 달랐는데요. 대부그루 연합이 총 삼십사 회 중 십구 회의 가장 많은 토벌 기록을 세우며 삼 층에서의 가장 큰 영향력을 과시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죽음의 좀비로드 토벌이 이루어진 사 층은 총 이십팔 회의 토벌 중 대부그루 연합이 무려 십육 회의 토벌에 성공했는데요. 현재로서는 압도적인 지배구도를 보이고 있지만 금강정맥 연합을 포함한 다른 세력들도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해골월드 오만의 탑 이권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것 같은데요. 지옥의 쿠거가 도사리고 있는 오 층이 오픈되기 때문입니다. 오만의 탑 사 층에서 오만의 탑 오 층 이동 주문서를 획득하실 수 있고 이동 부적과 지배 부적 제작식이 추가되었는데요. 새로운 전장에서 새로운 이권을 차지하기 위한 용사님들의 멋진 전투가 펼쳐지길 기대합니다. 이번 주는 해골월드 오만의 탑 토벌 현황과 오 층 오픈 소식, 그리고 스튜디오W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주에도 다양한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